이 문제는 탄소순환과 질소순환을 한꺼번에 다 나타냈어. 일단 뭘 나타내고 있는지 한번 따라가 볼게요. 동그라미 기역, 생산자가 대기 중에 CO2를 뿜었어요. 호흡한 거지. 소비자도 뿜었네요. 호흡한 거지. 자, 이제 디귿. NO3-가 생산자한테 들어갔어. 그럼 생산자가 뭘 하게 될까? 질소 동화작용을 하겠죠. 리을 한번 봅시다. 대기 중에 N2가 암모늄 이온이 됐어. 우리 이거 보통 뭐라고 해? 질소 고정 과정이에요. 이런 표현 쓰지? 그래서 기역. 동그라미 기역과 니은 모두 세포호흡이 관여한다. 맞아요. 니은, 디귿은 질화가 아니고 질소 동화고. 야, 여기서 또 질화가 질소 동화의 약자 아니에요. 그러면 안 돼. 예전에는 질화라고 했고 이 질화작용과 현재 같은 말이 질산화작용이야. 질산화. 이걸 줄여서 질화라고 했던 거야. 자, 디귿. 뿌리옥박테리아는 리을에 작용한다. 뿌리옥박테리아는 질소 고정 세균이지. 그럼 맞는 설명이지. 그래서 요거 기역, 디귿이 돼야 돼. 그치? 다음 거.